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왜요? 왜요TV. 안녕하세요, 왜입니다. 자, 오늘은 전에 보여드렸던 게임을 가져왔는데요. 높은 층 쌓기 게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왜요가 몇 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응원하면서 봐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신드롬 시작! 자, 40단계. 아, 이건 단계가 아니라 층이라고 얘기할게요. 63층? 여러분, 63빌딩 안 들어보셨어요? 63빌딩까지 됐네요. 그럼 다시 또 다시 도전. 45단계. 아, 65단계. 아니, 65층. 또 도전해볼게요. 아, 51층. 아, 59층. 아, 이번엔 47층. 엄청 예쁜 분홍색이네요. 영어로는 핑크. 아, 51층. 여러분, 같이 외쳐주세요. 같이 도전! 55층. 여러분, 근데 층 쌓기 게임의 색깔이 좀 예쁘죠? 아, 안 돼. 49층. 아, 이런 실수했어요, 여러분.
아, 불길한데요. 44층! 오늘은 44층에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은 65층이 최고였어요. 그럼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